IFS를 통한 분노 치유하기, 학제사에서 펴냈습니다. 소인격체 클리닉 치료사와 임상가를 위한 지침서로 정신세계 IFS 관점과 방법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IFS를 처음 접하는 사람과 훈련을 받지 않은 치료사도 개념을 정립하도록 용어 해설을 부록으로 구성했습니다. IFS는 지난 10년 동안 깊은 심리적 상흔 치유에 활용되어 온 첨단 심리치료 기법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외상 트라우마 치유에 효과를 보이며 내담자의 일상적 삶과 내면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분노를 조절하는 다차원적인 지침과 각 지침이 효과적으로 사용되는 상황을 담은 IFS 치료 지침서입니다.